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소식 단 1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1분 시작합니다. 냉동고에 넣었다면 지금 당장 꺼내세요. 우리 집 냉동고. 사실 다 넣으면 안 됩니다. 전문가들이 절대 얼리면 안 된다고 경고한 음식이 있어요. 첫 번째, 바삭한 튀김류는 절대 안 돼요. 해동하면 기름이 따로 놀고 그 바삭함은 영영 사라져버립니다. 두 번째, 삶은 달걀도 금지. 해동 후에는 흰자가 고무처럼 딱딱해져서 먹기 힘들어요. 세 번째, 오이나 상추 같은 생채소는 얼리면 물컹해져서 식감이 완전히 망가집니다. 여기서 잠깐, 아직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네 번째, 요거트와 생크림은 얼리면 덩어리지고 원래의 부드러운 질감이 사라져요. 다섯 번째, 브리나 크림치즈 같은 부드러운 치즈는 푸석해지고 맛이 변해버립니다. 단단한 체다치즈 같은 경성치즈는 냉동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부드러운 치즈는 절대 금지입니다. 냉동은 유통기한 내에 보관하시고 해동은 반드시 냉장고에서 천천히 하세요. 제품 라벨 확인도 잊지 마시고요. 혹시 지금 냉동고에 이런 음식 있지 않나요? 세상이 바뀌는 소식. 내일도 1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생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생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